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축복해 주시니까 아브라함이 엄청나게 영향력 있는 그런 삶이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아, 너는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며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건 엄청난 영향력을 소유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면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으면요, 이 복은 흘려보내는 거예요. 나 때문에 자녀들이 복을 받고, 나 때문에 주변에 있는 부모 형제가 복을 받고, 이웃들이 복을 받고. 여러분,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영향력이에요. 나 때문에 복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복을 받으면 소유하려고 그래요. 복은 병에 담아놓으면 여러분 소멸되어져요. 없어버려, 없어져 버려요. 복은 병에 담는 게 아니에요. 복은 담아놓는 것이 아니고 복은 흘려보내는 거예요.
아멘.
마치 파이프라인과 같아요. 여러분, 팔당댐에 물이 있잖아요. 이 물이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까지 이렇게 수도꼭지만 틀면 나오잖아요. 어떻게 해서 팔당댐의 물이 여러분의 가정까지 공급이 되어집니까? 파이프라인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파이프라인이 되어져서 필요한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기적이 필요하고 복이 필요한 분들에게 우리는 그 복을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복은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나누고 베풀고 드림을 통해서 더 확장되어지고 더 커지고 더 풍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는 멈추면 안 돼요. 멈춰버리면 고이게 되어지고 멈추게 되어지면 소멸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축복은 영향력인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복을 받으면요, 그 복의 영향력 아래에 있게 되어지는데 모두가 복을 받게 되어져요. 이, 여러분, 다윗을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렇게 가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서로 마주보면서 싸우지도 않고 계속해서 여러분 서로 긴장관계에 있었어요. 그런데 골리앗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무려 사십 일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고 저주하고 너희들 중에 누구든지 나와 싸울 사람이 있으면 나와 싸워보자 소리를 질렀어요. 무려 사십 일 동안이나 여러분 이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군인들은 단 한 명도 골리앗과 싸울 생각을 내지 못했어요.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왜요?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함에도 불구하고 사십 일 동안이나 그들은 어느 누구도 골리앗과 싸우려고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은혜 받았던 사람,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 다윗이 그곳에 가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여러분 아직 어른이 아닙니다. 다윗은 열일곱 살에 여러분 아직 어린아이예요. 그런 다윗이, 은혜 받은 다윗이 그곳에 가게 되어지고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갑니다. 실제로 다윗은 물맷돌 한 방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려 버리고 골리앗이 차고 있었던 칼로 골리앗을 베버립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사십 일 동안이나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군대가 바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블레셋의 군대를 추격하고 그들이 블레셋의 군대를 완전히 진멸해버림으로 그들이 다 승리자가 되어지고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지고 은혜의 주인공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다윗이 은혜 받고 다윗이 축복을 받았잖아요. 다윗이 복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골리앗 한 사람 쓰러뜨렸을 뿐인데 그동안 사십 일 동안이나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군대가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그들은 두려움을 다 던져버리고, 여러분 축복의 영향력이 이렇게 막강한 거예요. 다윗 한 사람이 복을 받아서 다윗 한 사람이 움직였을 때 이스라엘 군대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고 그들은 움직이지도 못했었는데 다윗 한 사람이 축복받고 다윗 한 사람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니까 모든 이스라엘의 군대가 일어나서 그들이 승리자가 되어지고 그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고 할렐루야, 은혜의 주인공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은 바로 이런 인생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여러분 가정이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동네가 새로워지고 영향력 있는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축복을 받는 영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시고 오늘 우리가 믿기만 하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이런 축복을 받아서 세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능력이에요.
아멘.
아무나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믿기만 하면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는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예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귀신이 떠나가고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고요. 문제가 해결되고요. 할렐루야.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은혜 받은 분이고 예수님께서 복을 받은 분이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어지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든지 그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아멘.
여러분, 교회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축복받은 곳이에요. 우리 안디옥 교회가 축복을 받으면 이 수암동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안산시가 변화되어지고 이 대한민국이 새로워지는 우리 안디옥 교회 성도들 때문에 새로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믿어야 돼요. 이걸 꿈을 꿔야 돼요. 여러분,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은요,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몰아닥칩니다. 그때 사도들을 제외하고 집사들이나 많은 성도들이 핍박을 피해서 세계 각지로 흩어지게 되어져요. 특별히 사도행전 팔 장에는 빌립 집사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빌립 집사는 어디로 가게 되어지냐면 사마리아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되어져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사마리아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무시당하는 개취급을 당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빌립 집사가 이 사마리아 성에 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축복을 받았던 빌립이 가게 되어지니까 이 사마리아 성에 난리가 나버려요. 기적이 일어나고 할렐루야, 귀신이 떠나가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력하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성에 여러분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큰 기쁨이 넘치게 되어져요. 여러분, 사마리아는 우울하고 칙칙하고, 여러분 사마리아는요 슬픔이 많은 곳이에요. 저주가 임했던 곳이에요. 그런데 복받은 빌립이 가니까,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던 빌립이 가니까 그곳에 빛이 비춰지고 은혜의 빛이 비춰지고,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사마리아 성의 모든 사람들이 큰 기쁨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져요. 자, 사도행전 팔 장 육 절 팔 절까지 사도행전 육 장 육 절, 사도행전 팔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아브라함은 복을 받았어요. 저와 여러분도 복을 받아야 돼요. 복을 받는 사람이 가정에서 여러분 가장이 되어지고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어지면 그 가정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되어져요. 사마리아 성은 슬픔이 많고 우울하고 어두운 도시였어요. 그런데 복을 받은 빌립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모든 백성들에게 큰 기쁨이 넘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이 복을 받고 직장에 나아가게 되면 직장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에도 큰 기쁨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은 강력한 영향력이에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짜치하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대충대충 신앙생활 하려면 아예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마귀의 표적이 되어지고 마귀에게 도적질 당하게 되어져요. 그러나 믿음 위에 할렐루야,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백성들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가는 곳에 큰 기쁨의 역사가 일어나고 승리의 역사가 일어나고 복의 근원이 되어져서 나로 인해서 자녀들이 복을 받고 남편이 복을 받고 아내가 복을 받고 여러분 교회가 복을 받고 새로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예수 믿는 거 엄청난 축복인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